제28강 바이블 스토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엘리사의 사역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먼저 네 가지 사역이 짧게 짧게 소개가 됩니다. 첫 번째는 과부가 된 선지자 아내와 두 아들에 대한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 수넴 여자 이야기, 세 번째는 독을 없애는 엘리사 이야기, 또 네 번째는 빵을 먹이는 엘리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4장 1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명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아멘. 상황을 보니까 아마 엘리사의 제자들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선지자 훈련을 받는 엘리사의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 남편이 죽었고 이제는 빚이 쌓여서 결국은 두 아들이 그 빚진 자에게 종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 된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한 여인이 그 남편의 아내가 이제 엘리사에게 하소연을 하는 장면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니까 빚을 졌고 그 빚진 자에게 두 아들이 종으로 가는 것은 불법적인 건 아니에요. 율법적입니다. 빚을 졌고 그것을 갚을 능력이 안 되면은 종으로 당연히 가야 되는 상황인 거죠. 하지만 그 경위를 봤더니 아마 하나님을 위한 일들에 그가 헌신한 나머지 이러한 상황이 생겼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그 이야기를 듣게 되죠. 자, 그리고 4절에 보니까 너는 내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아멘. 자, 돈이 없어서 빚을 갚아야 되는데 갑자기 엘리사가 문을 닫고 사람들이 못 보게 문을 닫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래요. 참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인 거죠. 아니, 기름은 한정적이고 그릇은 많고 도대체 이것을 왜 해야 되는지 의아할 텐데 그것에 대해서 그 여인은 그의 말대로 합니다. 아마도 하나님의 선지자의 그 능력을 그가 믿었기 때문이겠죠. 자, 4장 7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자, 이제 결국 그 그릇에 담겨진 그 기름을 가지고 빚을 갚고 그리고 두 아들과 함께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그러한 소유가 이제 생긴 게 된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한번 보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헌신한 자들에 대한 그런 상황과 그 역경을 그냥 보고 계시지 않는다. 하나님께 헌신했고 경외했던 그 선지자의 그 가족을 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수넴 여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네, 엘리사가 어디에 이르렀습니까? 수넴이라고 하는 지역에 이르렀습니다. 근데 거기를 지나가는데 한 귀한 여인이, 여기서 귀한 여인이라고 하는 것은 풍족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부유한 가정의 그 여인이 이제 엘리사를 강권하여 요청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섬긴 겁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이 엘리사를 섬겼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엘리사가 그곳을 지나갈 때마다 엘리사에게 무엇을 줘요? 음식을 줘요. 자, 그리고 그에게 방을 하나 줘가지고 그가 언제든지 와서 쉴 수 있는 쉴 공간도 주게 됩니다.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유로 그러한 사랑을 베푸는 거죠. 자, 그래서 엘리사가 생각합니다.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자, 엘리사가 이 여인의 그런 마음이 너무 감동이 되어서 그녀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그녀의 가정을 위해서 자기가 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를 이제 그 사환, 자신의 종에게 가서 물어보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자기는 아무것도 그런 바라는 것이 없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기는 구할 것이 없다고. 그래서 다시 한번 고민하는데 그 사환, 그 종이 이 여인에게는 아들이 없고 그 남편도 늙어서 이제 자녀를 갖기가 어려운 상황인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필요한 게 뭡니까? 아들. 그러니까 그 여인에게 자식이 이제 필요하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사가 그 여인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 여인은 이제 아들을 낳게 됩니다. 17절을 보니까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이제 귀한 아들을 주게 됩니다. 가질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그렇게 바랬던 아들을 갖게 된 것이죠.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자, 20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곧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 있다가 죽은지라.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죽은지라.
이제 이 아이가 이제 농사 짓는 곳에서 같이 이렇게 있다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어머니 무릎에 누워 있었는데 결국 그 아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어요. 이것을 성경학자들은 아마 그걸 뭐라고 하죠? 열병. 이제 너무 뜨거운 햇볕 아래에 너무 오랫동안 노출된 이 아이가 결국은 열사병으로 죽었을 거라고 추측을 합니다. 이제 아이들이 차라리 없었다면 이런 슬픔도 없었을 텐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이가 결국 또 죽는 바람에 이 여인에게는 그것이 슬픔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엘리사에게 가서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엘리사가 그곳에 와서 이제 합니다. 33절을 보니까 문을 닫고 이제 엘리사와 그 아이만 함께 있게 된 것이죠. 그리고 엘리사가 첫 번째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34절을 보니까 자기 입을 그 아이의 입에, 자기의 눈을 그 아이의 눈에, 자기의 손을 그 아이의 손에, 그의 몸 위에 똑같이 그 눈과 손과 그 입과 그 모든 것을 맞대고 누워 있었더니 아이의 살이 어떻게 돼요? 차차 따뜻해지더라. 이게 온기가 이제 도는 거죠. 다시 이제. 그리고 나서 네, 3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아멘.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그 아이 위에 올라가서 있었더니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를 했다. 여기서 일곱이라고 하는 수는 하나님의 수, 완전수를 의미하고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완전히 살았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눈을 떴고 이제 죽은 아이가 살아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는 걸로 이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끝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감동으로 주신 아이, 다시 하나님께서 그 아이의 생명까지도 살려주시는 이 내용을 우리가 한번 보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빵을 먹이는 엘리사. 이걸 한번 우리가 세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볼게요. 이게 어떠한 내용이랑 유사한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42절부터 43절까지, 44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 곧 보리떡 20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100명에게 주겠나이까 하나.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아멘. 혹시 뭐 생각나는 사건 없으세요?
오병이어.
오병이어랑 굉장히 비슷하죠.
네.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일으키셨는데 그 이전에 비슷한 사건을 이 엘리사가 구약 시대에 먼저 일으킵니다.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메시아일 거라고 이제 추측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엘리사의 그 능력을 예수님이 그대로 재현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신약과 이게 연결이 되는 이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떡, 보리떡 20개, 그리에 자루에 남은 채소로 100명의 사람들이 먹고 남았다라고 하는 말씀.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건이 이미 예고되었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과 이제 엘리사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아람 왕의 군대 사령관이었던 나아만이 문둥병에 걸리게 됩니다. 걸려 있었죠. 문둥병에 걸려 있었는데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여종을 통해서 이제 이 선지자에 대해서 듣게 돼요. 아, 선지자에게 갔다면 고칠 수 있었을 텐데 하면서 이야기를 했더니 그 아람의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가 갔고 그 선지자를 통해서 병을 고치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왕이 생각할 때에 문둥병은 고칠 수 없는 병인데 이걸 어떻게 고치라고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참 답답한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엘리사가 그 왕에게 나에게 보내십시오 해서 나아만을 엘리사의 집으로 보냈고 나아만이 엘리사의 말에 순종하여서 결국 문둥병이 나았습니다. 그런데 그 엘리사에게 주려고 했던 그 갖가지 많은 그런 보물들이 엘리사는 받지 않았고 거짓말을 하며 게하시가 결국 그 달란트와 옷을 받게 되는데 거짓말한 그 게하시가 결국 나아만이 걸렸던 그 문둥병을 대신 걸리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한번 같이 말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5장 1절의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아멘. 자, 아람이라고 하는 지역의 군대 장관이죠. 그러니까 군인으로서는 아마 최고 자리에 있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가 왕에게 굉장히 인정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이 나아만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했기 때문에 그가 그러한 자리에 올라갈 수 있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에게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그게 뭡니까? 나병 환자예요. 여기서 말하는 나병이 정말 문둥병의 그 나병인 건지 아니면 심한 피부병을 가진 사람인 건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그가 가지고 있는 그 병은 그때 당시 치료할 수 없는 병이었고 사람들은 심각한 병으로 여겼던 그런 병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서는 또 하나님의 백성 유다에서는 이 문둥병에 대해서 격리를 시켰지만 이 아람 지역에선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격리되지 않고 일반 사람들과 함께 거주하며 지냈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나아만이 이렇게 군대 장관으로서 활동할 수 있었던 것이죠. 자, 근데 그에게 종이 있었는데, 여종이 있었는데 그 종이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나아만이 사마리아에 계신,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엘리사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이 이야기를 이제 이스라엘에서 데려온 그 여종을 통해서 듣게 돼요. 그리고 나아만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왕을 통해서 서신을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에게 보내게 되죠. 근데 그 왕이 이 이야기를 듣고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5장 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왕이 아람 왕에게 편지를 받았는데 고치라고 받았는데 자기의 능력 밖의 일인데 어떻게 이걸 하느냐고 하면서 그 불편함과 그 괴로움을 옷을 찢으면서 표현했더니 엘리사가 그 나아만을 자기에게 보내라고, 자기가 이곳에 있는 것을 그도 알 것이라고 하면서 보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그 종을 보내서 나아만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저기 요단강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가서 7번 씻으세요. 그럼 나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나아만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당연히 엘리사가 나온다고 생각했겠죠. 나름 자기가 아람에서 지위가 있고 인정받는 그러한 권력이 있는 그런 사람인데 설마 이 종을 보낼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네.
더군다나 무슨 약도 주는 것도 아니고 다른 방법도 아니고 그냥 요단강이라는 곳에 가서 7번 씻으래요. 그러면 회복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5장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자, 나아만은 어떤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나름의 기대감을 갖고 있었어요. 자신은 이러한 방법으로 고쳐주겠지, 이렇게 하겠지라고 하는 나름의 계획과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행했던 방법은 자신의 생각과 전혀 다른 방법이었죠. 나아만은 엘리사의 얼굴도 보지 못했고 오히려 그 종을 통해서 몸을 7번 씻으면 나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무 쉽기도 하지만 그러한 방법으로는 나을 수 없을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이 생기지 않는 방법이기도 해요. 상처 부위를 본 것도 아니고 그 부위에 만지는 것도 아니고 약을 준 것도 아니고 어떠한 방법도 그에게 하지 않고 그냥 씻으라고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13절에 그 종이 말합니다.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아멘. 만약에 엘리사가 당신의 그 상처 부위를 칼로 한번 도려내 보십시오 라고 말했다면 아프겠지만 그렇게 하면 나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조금 더 좋은 믿음을 가질 수도 있었겠죠. 당연히 그것을 나으려면은 고통도 있어야 된다라고 아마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쉬운 일을 하라고 하는데 그거 못하겠습니까? 가서 한번 해보십시오 하면서 그를 설득합니다. 그리고 나아만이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선지자의 말대로 그가 순종하였더니 그의 병이 나았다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의 그러한 이야기, 말씀보다도 행위적인 부분, 방법적인 부분에 우리가 좀 더 치우칠 때가 있어요. 아, 이렇게 하는 게 더 낫겠지, 저렇게 하는 게 낫겠지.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주시는 마음을 담아 하는 것이 더 중요한 일임을 우리는 한 번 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나아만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16절을 보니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아멘. 이제 나아만이 나름 자기가 줄 선물을 준비해서 왔는데 엘리사가 그것을 받지 않겠다라고 거절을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임을 그에게 보여주기 위해서인 거죠. 자신이 그것을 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러한 능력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을 그에게 가르쳐주고 알려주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받지 않고 그에게 그냥 은혜로서 그 병을 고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종이었던 사환 게하시가 욕심이 생깁니다. 20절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아멘. 그러니까 지금 게하시가 혼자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나아만에게 그가 아무것도 받지 않았는데 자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그를 쫓아가, 나아만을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내가 받을 수 있는 것을 내가 꼭 받아야겠다라는 욕심이 그에게 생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볼 때는 그게 너무 아깝거든요. 너무나도 값진 것들을 가지고 왔는데 그것을 받지 않고 돌려보낸다고 하는 것이 이 게하시에게는 너무 그것이 아깝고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가 거짓말을 하죠. 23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아멘. 이 게하시는 옷을 두 벌 필요하니까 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우리 주인님이 그것을 필요하다고 저에게 받아오라고 했습니다. 했는데, 아, 그래? 그러면 내가 달란트도 줄 테니까 이 두 달란트도 너가 가져가면서 그것까지 챙겨주면서 그가 원했던 옷까지 다 챙겨줬어요.
그리고 그 게하시가 돌아왔는데 엘리사가 물어봅니다. 너 어디 갔다 왔니? 그랬더니 아, 저 여기 아무 데도 안 갔어요. 저 여기 있었어요. 그런데 엘리사가 내가 몸은 여기 있었지만 내 영은 너가 있는 곳에 함께 있어서 너가 무엇을 하는지 내가 다 봤다 하면서 27절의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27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내게 들어 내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아멘. 결국 나아만은 그 나병을 고쳤지만 하나님 앞에 거짓말을 했고 욕심을 부렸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던 게하시에게 그 나병이 생기게 되어서 그가 나병이 걸린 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그런 마음을 뒤로 할 수도 있어야 되는데 게하시는 그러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 그가 하나님의 사람, 이 엘리사 앞에서 거짓말을 함으로써 자신의 그 잘못을 감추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신약 성경에도 보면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려고 했던 그 재산을 다 팔았는데 그 일부를 감추고 일부를 내지 않습니까? 사실 일부를 낸다는 것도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그가 무엇을 잘못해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그 성령을 속인 것 때문에 벌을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 없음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늘 정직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분열 왕국 스토리 5번째 이야기. 그래서 엘리사 이야기의 마지막 이야기를 이어서 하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왕들의 이야기로 넘어가서 그 스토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